일단 내 계획은 정찰을 돌리면서 이 마지막까지 이 헬기가 살아있으면 베스트란 말이지. 아, 근데 그 안에는 헬기가 다 부셔질 것 같고. 잠깐만. 이 미션 할 때 애들 오면 어떡해? 그럼 어떻게 막아? 아, 이 마지막에 여기 꼭대기에 딱 걸쳐있는 그 원이었으면 내가 진짜, 아, 아깝다.
Battle Royale.
여기 위에 올라가가지고, 어?
Be advised, gas is closing in.
야.
Proceed to the safe zone.
어? 뭐야 이거? 그 터트리는 거 아니야 이 미션? 나왔네 이거. 그 삐삐삐 하는 거 창고 터트리는 그거 아니야 미션? 금고 따는 미션?
Recon contract marked.
바로 해와. 아니 생각해보니까 요란 선생님 굴러가면 어떡해요? 굴러가면 죽어야 되나요? 생각해보니까 그럼 나는 한 목숨밖에 없는 거야? 패스, 패스, 패스.
Cancel left.
아, 새로운 미션을 하는 애들이 많네요.
Primary objective is to eliminate all targets.
생각해보니까 굴러가면은 그 게임 나가야 돼. 아니면 그 가운데 그 깃발 존나 그거 어떻게든
Check your map. I've marked a point containing enemy intel nearby. Capture it for information on the next gas spread.
존나 모아. 나의 킬. 아니다.
Enemy dropping into the AO.
이 보고 지나쳐야 된다는 이게
Intel point activated. Now ensure the point is secure.
이 깃발 미션 할 때 제일 짜증나는 거. 이 끝 자기장까지는 못 가고 정찰 다 봤는데 굴라고 패스돼가지고 바로 죽어가지고 로비로 가는 거. 아, 이만큼 진짜 이 샷 같은 경우가 없어.
Capture complete. Hell of a job. Uploading information on the next gas spread.
이거 뭐야 이거? 남이 하는 게 보이는데요? 뭐야? 이게 뭐 사용 못하는 건가? 저거는? 이 미션을 하면 돈은 고를 수 있을 것 같긴 함. 깃발만 계속 찍으면. LTV가 좀 사라져서 가지고 마음 아프네 솔로. 거기 운영을 해야 되는데. 내가 찍으면 안 돼.
나의 키리. 자보부터 사. 어?
Care package available for delivery.
이제 이거 나오네? 자보 살 의미가 없는데? 그래서 자보 나오면 thank you 아닌가? 그래, 문 닫아. 나중에 드론, 드론이 뭐야.
Precision airstrike ready for tasking.
드론이 나을 것 같아. 문 잠그는 거보단 위치 따가지고 도망가야 되기 때문에. 아, 유령을 꼈어야 됐나? 헬기도 안전하게. 피 깎이면 안 돼. 아,
Intel point captured. Great work. You've earned a peek at the next gas spread.
뭐야. 씨.
Gas is moving in. New safe zone located.
아니, 칼보다 빠른 이속 세팅이 있나? 수페리가 더 빠르나, 칼보다? 나는 칼을 드는 게 나아. 수페리를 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칼보다는.
UAV is bingo fuel, returning to base.
공동면이 없네. 제일 중요한
Your objective's simple. Eliminate all bounty targets.
공동면 써왔어야 되네. 아! 날 뻔. 와. 선생님 언제 있었어, 선생님? 이게 실패하면 나중에 이거 자극제 하나 사가지고 그냥 마스플레 존나 해다던가 해야 되겠네.
왕관 먹었으면 한 두 번은 깼겠다 이거. 그쵸? 예전에 워존2 알마즈라 때는 기름이 있어가지고 주유소에서 갖다 대고 기름 채우고 연료통 아니면 넣고 막 그랬었는데 이 3 때부터는 그게 사라졌어. 그것도 약간 그 재미가 있었거든. 기름통 뭐 가지고 있거나 아니면 주유소 가면 주유소에서 또 그 차 수리가 되고 막 그러니까. 그래서 예전에 아 시끄러. 워존 2 때 아 샷 들어오는 거야. 워존 2 때 이제 핵미션 할 때 기름통 한 번씩 챙기고 그 비행기 존나 큰 거 있죠. 그거에 기름 넣는다고 기름통 싹 다 챙기고 그 엄청 큰 그 대형 헬기 있어. 막 사람 뒤에 태우는 거야. 아 전기차도 맞아. 그거 빨라가지고 좋았었는데. 그리고 좀 제일 아쉬운 게 차에 음악이 사라진 거. 내가 원하는 음악을 세팅을 못해. 그 딱 하면서 그 적들도 내 음악을 들으면서 같이 이렇게 공존을 해야 되는데 좀 재밌었는데 좀 아쉽게 됐어요. 약간 그런 재밌는 요소를 넣. Oh shit, fuck. 아 여기 올라가면 다음 거를 무조건 내려가서 좀 죽는단 말이지. 한 번 더 안 줄 것 같단 말이야. 제일 좋은 건 차인데. 집은 무조건 쓰면 안 돼. 집에는 무조건 애들이 있단 말이야. 오!
Got gas inbound. Safe zone relocated.
다리 저 1평집 같은데 웬만하면 안 올 거라고 봐. 여기가 그렇게 좋은 자리는 아니거든요.
오, 시봉. 딱 가운데인가? 아, 이 상점이 옆에 있어가지고 여기가 좋을 것 같아요. 이 선정하는 이유는 이 가게랑 이 가게, 이 양각을 처먹고 와야 하기 때문에 여기는 그냥 상점에서 올 수 있어가지고 날 잡으러 올 수가 있다.
Enemy UAV is online.
하지만 이 양각을 뚫고 와야 하기 때문에
You're losing ground. Move it.
그렇죠. 자리 잡으러 가죠. 저 하나하나가 소중합니다. 네, 그 느낌이 아니긴 해요. 좀 업그레이드 된 느낌? 언덕도 있네요.
Gas is closing in. Relocating safe zone.
보였나 보네요. 얘는 안 나올 것 같고, 진짜 2등까지 할 거면 여기 밑에 그냥 숨는 게 나음.
Moving here.
한번 보겠습니다. 그냥 UAV 키고
Requesting recon at my location. Ammo box here. Cancel last.
선택을 믿겠습니다. 거기 지킬 자신이 없어.
Priority tasking request received. We're done.
야는 야랑 어차피 여기 밀리면 여기 써야 되기 때문에 이걸 주고, 오른쪽 각은 나올 기미가 없으니까 여기 쓰고.
Gas is inbound.
안녕하세요, 영진님.
You're in the top five.
둘, 하나, 둘, 셋, 넷.
Bring home the win.
뭐 이런 식으로 나온 것 같은데? 아, 아니면 셋, 넷. 이렇게. 총소리가 안 났는데 하면 여기야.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멀리서
Gas is inbound. Marking new safe Zone.
Fucking.
Gas is moving.
바로 랭크에서 늘 연습했던 순방. 여기 둘,
You're in the top three. Don't let up now.
오른쪽에 하나.
Gas is closing in. Get to the new safe zone. You've got gas moving in.
차 탔고 천천히 갑니다. 그래서 저 어그로는 저놈이 끌어줄 거예요.
The last now finish. Gas is moving in. New safe zone located. Gas is closing in.
감사합니다.
Accomplished.
미션.
Targets eliminated.
오른쪽에 1kill 떴습니다. 아무튼 안 떴나요? 아무튼 1kill로 해주세요. 네. 역시 그 랭크의 순방 그 타고난 그.